제가 전국별미에 제 사진이 딱 올라가니까 다 연락이 오는 거예요. 딱 보고 야 정말.
혹시 제주도에서 사업을 이렇게 시작하게 된 계기라든지 이유가 혹시 있으시나요?
저는 원래 이제 서울에서 다른 일을 하다가 남편이 제주로 발령을 받으면서 제주 이주를 했어요.
아, 네.
해서 저도 어찌됐건 여기서 일을 가져야 되는데 제주 막 여행 다니다 보면 정말 끝도 없는 그런 예쁜 밭이 있잖아요. 그 보리밭 사이를 걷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좋은 먹거리를 만들자 하면서 지역사회 공헌형으로 제주에 나는 좋은 농산물들을 최대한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개발을 한 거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도 사실 제주도 처음에 제가 내려와서 사업을 이제 준비하고 시작할 때 이제 농촌이 고령화되고 있고 이런 수입 과일도 많이 들어오게 되면서 저희들이 이제 어떻게 이 원물과 물건들을 저희가 생산하고 판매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이제 판로를 찾게 된 것이 도시와 그 농촌을 한번 연결시켜 보자 그런 의미에서 저희 귤나무를 분양하게 되고 그 분양한 귤나무들을 육지에 계신 분들이 오셔서 직접 방문하셔서 체험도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상품으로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육지와 제주도가 따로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같이 이제 소통할 수 있는 부분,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을 저희가 계속 개발을 해서 지금 이렇게 흘러오고 있습니다.
저는 두 분처럼 뭐 그냥 뭐 제가 뭐 창업을 한 건 아니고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저희 목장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제 어릴 때부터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원신아, 너 학교에서 장래희망 쓰라고 하면 목장 주인이라고 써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목장 주인이라고 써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전 실제로 저희 초등학교 때 친구들은 꿈이 대통령, 과학자, 선생님인데 저는 항상 목장 주인이라고 썼었고, 한라산 중턱에서 젖소들을 키우고 있어요.
네.
그 젖소들에서 직접 짜낸 우유를 저희가 직접 가공해서 고객들에게 더 높은 퀄리티의 유제품을 제공해 보고 싶어가지고 저희 할아버지, 저희 아버지, 어머니, 저까지 3대에 걸쳐서 제 젖소를 키우고 유제품을 만들어서 이제 고객분들께 공급을 하고 있고,
보통 그 제주도 하면 사람들이 감귤이나 아니면 말 그렇게 생각하는데 기존 사람들이 생각하는 걸 탈피하는 게 좀 쉽지 않지 않았을까요?
대표님께서도 이제 밭작물로 이제 이런 제품들 만드시잖아요.
네.
제주도는 밭 농작물을 키우기가 좋은 곳이고 이제 밭에서 소들이 먹는 것들을 많이 자라거든요.
아,
그 브랜드를 매우 말하면 안 되겠지만 제주도 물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네.
그 물과 제주도에서 나는 이제 밭작물들을 먹고 자란 젖소에게서 나온 우유는 다른 지방보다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오히려 제주도 제일 어려운 건 물류.
그렇겠네요.
물류이동이 다른 지역보다 훨씬 비싸고, 그리고 원재료나 부자재들을 가져오는 것도 다 내륙에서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가격이 다 더블로 들잖아요.
네네네네.
그런 어려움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없다고 하면 거짓말인 것 같고.
음,
예.
사실 요즘 뭐 SNS다 뭐 그래서 막 온라인 쪽에 굉장히 사람들이 활성화시키고 하는데 사실 저희 뭐 대기업 제품도 아니고 좀 어려움이 많은데 그런 홍보나 막 그런 온라인 매출 같은 건 어떻게 관리하세요?
음,
맞아요. 저희가 또 특히 저희는 지방이잖아요, 제주도.
음,
그래서 이걸 지방이라는 걸 마케팅적으로 어떻게 풀어야 될지도 되게 고민인 것 같아요.
음.
예. 사실 저희 같은 경우 온라인 판매처가 오히려 다양해졌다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저희가 이렇게 앉아있는 것도 배달의 민족, 전국별미 때문에 같이 만나 뵙고 앉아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저는 처음에 배달의 민족에서 같이 하자고 해서 되게 의아했는데 두 분 어떠셨어요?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사실 지금도 뭐 어제도 배달의 민족으로 음식을 배달시켜 먹긴 했지만 왜 우리 제품을 배달의 민족에서 어떻게 배달한다는 거지? 약간 의아해하면서도 궁금하기도 해가지고 같이 또 참여하게 된 것 같아요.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저희는 또 가공품이고 해서 되게 이 지금 플랫폼을 어떻게 이용하는 게 제일 좋을까 했는데 제가 매거진 F라는 잡지를 되게 좋아하는데 아마 이 우아한 형제들에서 기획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어떤 제품이나 그런 기획력들을 볼 때 저희보다 훨씬 더 좋으신 걸 보고 아주 믿고 그냥 바로 했죠. <laughs> 그랬더니 진짜 전국에서 고객들이 찾아주셔가지고 저희가 좀 손쉽게 전국으로 뿌리는데 많이 도움이 됐어요.
음, 그렇죠.
아까 말씀하셨지만 배달의 민족은 배달 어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같은 제품들이 판매가 될까라는 의구심도 되게 많았는데 사실은 하고 나서 되게 많이 놀랐어요. 저 경찰 생활하면서 제 직장 동료들이 은퇴하신 분들은 70대 노인도 계시고 제 밑에 제가 그만둘 때 막내였던 20대 청년들도 있었는데 제가 전국별미에 제 사진이 딱 올라가니까 다 연락이 오는 거예요.
어, 네네. 음, <laughs> 아,
딱 보고 야, 정말 그 배달의 민족이 정말 넓은 고객층을 가지고 있고 이 전국별미를 통해서 정말 많은 스펙트럼의 분들께
맞아요.
음.
우리 제품들이 소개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정말.
저는 또 이제 배달의 민족 전국별미 통해서 저희가 또 이제 배운 점 중이나 얻은 점 중에 하나는요, 10kg 박스부터 15kg 박스 해가지고 대량으로 약간 저희가 판매를 많이 했었는데, 전국별미 통해서 저희가 이제 상품을 판매를 하다 보니까 도시나 그런 쪽은 이런 대량의 상품보다 소량의 1, 2인 가족들, 그런 가족들이 많이 주문을 하고 소비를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우리가 준비해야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배우고 얻은 부분 중에 하나가 그런 점이 있었죠. 혹시 전국별미 통해서 다른 지역의 제품들 드셔보신 게 혹시 있으신가요?
뭐 토마토도 먹어보고요.
아, 정말 제첩국도 먹어보셨고, 이제 점점 지역들이 늘어나는 거 보면서, 아, 전국에도 이런 많은 상품들이 있었고, 전국 별미를 통해서 이런 이 지역, 저 지역의 저희들의 음식들을 저희가 같이 먹을 수 있다는 거, 맛볼 수 있다는 거, 그게 다른 지역과 좀 더 가까워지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아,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첩국, 예. 예, 두 분께서도 제주도로 내려오신 지 벌써 몇 년이 지났는데 처음 내려오실 때랑 뭔가 다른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뭐 다른 목표라든지 생기신 게 있으신가요?
처음에 제주 내려왔을 때는 그냥 제가 아는 제주가 다였어요. 근데 살면 살수록 제주에 값어치는 보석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의 목표는 더 많은 사람에게 몰랐던 제주를 알려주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저희 목표는 사실 이제 고령화되는 이 농촌의 문제들이 좀 심각해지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런 농촌을 어떻게 다시 활성화시킬 수 있을지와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도심과 이 농촌이 같이 상생할 수 있는 부분을 저희가 좀 고민을 해보고 싶고요. 특별히 이제 저희가 전국 별미로 계속 판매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전국 별미라는 이름에 맞게 저희가 진짜 별미를 전국에 있는 분에 선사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항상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두 분 대단하시네요. 저는 그냥 저희 목장에 손님들이나 많이 왔으면 좋겠다는 게 저희 바람인데, 아, 저 한 수 배우는 것 같습니다.
네, 최고죠.
<laughs>
저희 농장에도 손님이 많이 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laughs> 네, 일단은 오늘 저희가 이제 또 이제 배달의민족 전국별미를 통해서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됐고, 이런저런 얘기 많이 나눴고 고민도 나눴고 같이 사업하는 입장에서 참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눈 것 같은데, 오늘 이제 이 촬영 끝나시고 뭐 특별한 계획 있으신가요?
얼른 가서 제품 만들어야죠.
아, <laughs> 네.
<laughs>
저는 빨리 가서 소 키워야죠. <laughs> 소들 밥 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오늘 하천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네, 초대해 주셔서
예, 그때 다시 또, 예, 그도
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너무 근사한 곳인 것 같아요.
2탄은 농장에서 뵐까요?
아, 좋죠.
네, 그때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제가 꼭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